일단은 이게 분모가 이씩 다 차이 나는 거니까 이분의 일로 묶어주고 이게 공식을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이거를 x분의 일 하고 이걸 x 플러스 이분의 일 이거의 차로 공식을 계속 써 나가면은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 가운데가 싹 날아가니까 맨 처음 것과 끝에 거 이거의 차만 해주면, 이거를 통분해주면은 x, x 플러스 육 이게 분모를 이렇게 통분해주면은 이거는 분자에 x 플러스 육을 곱한 거고 이거는 분자에다가 x를 곱한 거니까 이거의 차니까 x 플러스 육에서 x를 빼면은 육인데 여기 앞에 이분의 일이 있으니까 이렇게 삼으로 약분돼서 b가 삼이 되고 a가 육이 돼서 a 플러스 b는.